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재영솔루텍을 같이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밑에 댓글로 자, 재영 일만 원 가자라고 댓글로 힘을 좀 달아주세요. 자, 그리고 위에 잠깐 보시면 어, 제가 소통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육 년, 자, 내년까지 무료로, 어, 멤버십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재료들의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접하지 못한 정보들, 자, 그리고 가격들, 자, 가격은 목표가부터 진입가, 매도가까지, 자, 이 세 가지를 매번 실시간으로 제가 업데이트를 해서 올려드립니다. 자, 어차피 무료니까 부담 없이 한번 보시면, 어, 분명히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른 아침이기 때문에 아직 장이 시작을 안 했습니다. 자, 어저께 보면요. 자, 어저께 최고가를 또 한번 달성을 했죠. 사천칠백오십오 원을 달성을 했고요. 자, 십이 퍼센트 오른 채로 사천육백칠십 원에 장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자, 어제 재영이 너무 불타오르니까 거래소에서 뭐라 그랬죠? 자, 투자 경고 딱지를 붙이겠다고 으름장을 놨습니다. 자, 여러분 겁먹으실 필요 없습니다. 자, 사자가 달릴 때나 먼지가 나는 법입니다. 자, 어제 터진 이 경고장은요, 재영솔루텍이 대한민국에서 지금 가장 뜨거운 수급의 용광로라는 사실을 국가가 공인을 해준 거나 다름없습니다. 자, 지금 단순히 그냥 스마트폰 부품 좀 더 파는 수준이 아니죠. 자, 어제 오후에 재영솔루텍은 사십 개 로봇 기업이 뭉친 K 휴머노이드 연합에서 자, 로봇의 생명인 이 시각 인식 시스템을 총괄하는 주관사로 낙점이 됐습니다. 왜 지금 이 사천 원대 가격이 자, 여러분의 자, 운명을 바꿀 인생 역전의 절대 병기인지 자, 지금부터 심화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프로젝트 설명을 간단하게만 드리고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과 경제적 자유 농부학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텔레그램방 초대를 드릴 겁니다. 자, 초대를 드린 이후에 프로젝트 진행은 소통방에서 이제 진행이 될 거고요. 자, 중간중간에 잘 하고 계신가 깜짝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자, 이 깜짝 라이브 방송 같은 경우에도 방송 전에 미리 안내를 드립니다. 자, 이 농부학교는 일 년 프로젝트예요. 자, 일 년 동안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드는 거고요. 자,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으로 자, 위에 보이시는 학교라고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초대해 드릴 거고, 자, 소통방 진행할 때 그냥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편하게 참여하시면 되고, 자, 일 년 프로젝트입니다. 하지만 어, 정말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어, 반년 안에 끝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그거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하냐에 따라서 갈리는 것 같습니다. 자, 개개인의 차이가 조금 벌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밑에 번호로 학교라고 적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농부 스터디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사실 저의 최종 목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스스로 이 차트를 분석하고 지표를 분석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홀로서기를 도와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자, 이 농부 스터디 같은 경우에는 그러기 위해 진행을 하는 거고요. 자, 일 주에서 이 주에 한 번씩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무료고요. 자, 요 강의에서는 차트 분석 및 지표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고 있고요. 자, 뭐 매물대나 빗각, 일목구름, 이평선, 알에스아이 등등 더 많은 지표들이 있습니다. 어, 주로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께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쓰면 잘 사용할 수 있는지 어, 이런 것들을 가르쳐 드리는 거고요. 자, 왕초보 탈출로 시작을 해서 중급자까지 목표로 합니다. 자, 농부 스터디 같은 경우에 자, 일단은 텔레그램방 참여를 하신 다음에 제가 참고서를 같이 한번 보내드릴 겁니다. 이 참고서를 가지고 자, 혼자서 쭉 읽어보시고요. 중간중간에 제가 라이브 진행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한 거 풀어드리고 좀 더 심화적으로 차트와 지표에 대해서 강의가 들어갈 거예요. 자, 농부 스터디 참여 방법은 자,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 칠육삼육 칠팔사육으로 자, 스터디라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아, 여러분들께 답변 드릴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기 때문에 어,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하시면 됩니다. 열심히 하실 분들만 오시면 좋겠어요. 급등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선정 기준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드릴게요. 자, 일단은 거래량과 세력의 매집 신호가 포착된 것들 위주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나 정책 뉴스가 뒷받침이 되어야 되고요. 자, 차트상에서 눌림목 마무리가 되거나 자, 추세전환 구간에 있는 종목만 해당이 됩니다. 자, 덤으로 내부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확률이 높은지 확인을 한 다음에 요 네 가지가 충족이 되어야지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거나 집어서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일단은 확률상으로 수익률이 이백 퍼센트 이상이 나올 것 같은 종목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수익이 나신 거는 나중에 일부 홀딩이 들어갈 겁니다. 자, 왜냐면은 자, 지금 농부 미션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자, 이때 수익이 난 거에서 자, 어느 정도 소량을요, 이 물타기나 불타기 용도로 사용 예정입니다. 자, 이 방법을 잘 활용을 하면은 자, 농부 미션 일 년인데 이거를 이제 반년으로 줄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판가름이 나는 거예요. 자, 물론 농부 미션을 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그냥 수익 난 거, 어, 자기가 그냥 알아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농부 미션을 진행하고 계신 분들은 자, 여기 수익 난 거에서 자, 일부만 물타기, 불타기 용도로 사용을 할 거고요. 자, 개인에 따라서 일 년이 반년, 육 개월로 조기 졸업이 가능한 수준에 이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도 무료예요, 여러분들. 자, 무료기 때문에 부담 없이 대신에 열심히 따라오실 분들만 신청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받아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무료 봉사기 때문에 사실 얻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펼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입니다. 자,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으로 자, 문자로 자, 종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들, 어, 로봇이 아무리 힘이 세고요. 자, 잘 달려도 자, 앞을 못 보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자, 어제 재영솔루텍이 거머쥔 이 광학계 개발 주관사라는 지위는요. 자, 대한민국 로봇 사십 개 군단의 눈을 재영이 만들고 통제를 하겠다는 선포나 다름이 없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왜 재영솔루텍의 오아이에스 기술에 목을 매겠습니까? 자, 흔들림이 없는 시각 데이터, 그 독보적인 기술력. 자, 이제는 로봇의 자율주행, 신경망으로 전이가 되고 있죠. 자, 전 세계가 이 테슬라의 옵티머스 이 로봇에 열광할 때, 자, 대한민국은 대형의 눈을 장착한 K 휴머노이드로 맞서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세력들은 눈치가 빠르죠. 자, 이미 이 독점적인 기술 패권의 냄새를 맡고요. 자, 어제 하루에만 사천이백만 주의 거래량을 터뜨렸습니다. 자, 거래소가 경고를 주든 말든 세력은 지금 오천 원, 아니 육천 원이라는 고지를 향해서 브레이크가 없는 질주를 시작을 했습니다. 자, 아직 멀리 떠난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회는 있습니다. 어, 단 여러분들 조정이 들어왔을 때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기준을 잡으셔야 되고요. 자, 어떤 근거로 이 기준을 잡았는지 설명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이 두 가지가 병행이 안 되면 결국엔 심리가 흔들릴 거고요. 손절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재영솔루텍의 진짜 무서운 점은 따로 또 있죠. 자, 실적. 자, 이미 백구십팔 퍼센트 폭증을 하면서 바닥을 다졌고요. 자, 이제 그 위에 이 평화의 봄 티켓이 얹어졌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자, 북미 정상회담 소식이 들려오는 순간 이 개성공단 대장주였던 재영의 본능이 깨어날 겁니다. 자, 게다가 지금 시장 밑바닥에서 어떤 소문이 돌고 있죠? 자, 북미 최대 전기차 T사의 이 로봇 카메라 모듈 공급망에 재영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사실로 드러나는 순간 오늘의 사천 원대 가격은 전설 속의 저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나오고 있는 뭐 투자 경고, 단기 과열, 자, 이거 개미들을 떨궈내기 위한 세력의 공포 마케팅일 뿐입니다. 자, 이 뜨거운 불길 속에서 이 황금 티켓을 꽉 쥐고 버티시는 분들이야말로 자, 이천이십육 년 미래에 진정한 승리자가 될 것임을 의심치 않습니다. 자, 이 뒤에 더 심화적인 재료의 분석, 그 다음에 정보, 그 다음에 가격. 자, 가격은 목표가부터 진입가, 매도가까지. 자, 요 세 가지 위에 소통방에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셔서 보시고요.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단 일 원도 여러분들께 요구하지도, 자, 절대로 받지도 않습니다. 그냥 부담 없이 보시면 됩니다. 자, 영상에서 결론을 크게 좀 일단 내드리면요. 자, 현재 사천육백칠십 원. 자, 투자 경고 예고라는 변동성의 구간을 통과하면서 오천 원이라는 심리적 마디 가격을 공략하는 중요한 지점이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자, 장이 시작하고 나서요. 자, 시초가 형성 이후에 사천오백 원 선을 견고하게 지지하면서 매물 소화가 이루어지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만약에 이곳이 지켜진다. 자, 경고 종목 지정에도 불구하고요. 자, 추가적인 상단 열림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서 자, 북미의 T사 공급 루머의 실체 확인 여부와 사 분기 실적 가이던스 변화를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재영솔루텍 로봇 시각 시스템의 주도권을 쥔 기술 대장주이자 경협 섹터의 핵심주입니다. 자, 단기로 만약에 내가 꼭 해야겠다. 사천 원을 최종 손절 라인으로 설정을 하시고 단기 과열에 따른 분할 매도와 눌림목 재매수 이 전략을 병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분 좋은 소식이 또 있죠. 자, 지금 내부 파이프라인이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호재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자, 이 호재 같은 경우에 지금 제형의 재료들, 자, 곧 다시 한번 상승이 일어나면서 소멸이 될 겁니다. 자, 이때 소멸이 되면 다시 한번 조정이 들어오고요. 이 호재가 떨어지는 주가를 받침과 동시에 다시 한번 상승 견인 역할까지 해줄 것 같습니다. 자, 이 호재 오늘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 주식시장 혼자 견디기엔 너무 춥고 외로우실 겁니다. 어, 저 또한 예전에 그랬어요. 자, 그 짐을 제가 같이 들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마 지금도, 어, 이 계좌를 보면서 한숨을 쉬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다시 올라가고. 자, 이런 걱정들 제가, 어, 솔직하게 백 퍼센트 다 덜어드리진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덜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우리 실시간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어, 주식 투자가 이제 숙제가 아니라 설렘으로 바뀔 겁니다. 자, 일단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자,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게 매번 숙제처럼 다가오고 스트레스로 다가오면 여러분들 오래 못 갑니다. 롱런을 못 해요. 자, 그래서 소통방 우리 식구분들께 제가 약속을 좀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자, 도대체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네. 자, 여러분들의 고민을 제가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덜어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 진입가, 매도가를 자, 분석한 거를 모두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아직 얘기를 안 드렸는데, 자, 이 모든 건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기 때문에 자, 영상 보시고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고, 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여러분들께 일 원 한 푼도 안 받기 때문에 적어도 좋아요는 받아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소통방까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부담감이 굉장히 커요, 사실. 자, 그리고 이제 남들이 모르는 정보, 어, 이건 저만의 이제 내부 파이프라인 호재들인데, 자, 이 정보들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예요. 어, 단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백 퍼센트 다 공유 못 드립니다. 자, 굉장히 민감한 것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자, 저도 이 정보를 공유를 받는 거잖아요. 어, 이거를 이제 오픈할 수 없는 정보들도 있단 말이죠. 자, 그런 것들은 사실, 어, 여러분들께 공유를 못 해드리는데, 자, 그런 것들 빼고는 웬만하면 제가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중요한 거 뭐예요? 산타랠리죠, 여러분들. 자, 연말에 나오는 이 산타랠리 여러분들 그냥 보내실 건가요? 자, 지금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들이, 어, 이 선물 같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거 그냥 날려버리기엔 아깝잖아요. 자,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자, 혼자 아등바등 하지 마시고요. 자, 이번에 찾아온 이 기적 같은 기회에, 어, 이 방에 들어오시는 순간 여러분들의 걱정과 고민이 굉장히 많이 덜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직도 뉴스를 보시고, 어, 뒤늦게 따라 들어가서 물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걸 볼 때마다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이 소통방을 운영을 하는 거거든요. 자, 성공적인 투자는 뭡니까, 여러분들? 자, 타이밍과 정보예요. 자, 물론 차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여러분께 단 일 원도 받지 않습니다. 자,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자, 소통방에 들어오셨다면은 앞으로 제가 이제 분석을 해드리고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마다 자, 들어와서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릴게요. 자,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자, 밑에 제 직통번호예요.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입니다. 자, 문자로 기적이라고 적어서 저한테 한 통 문자 주시면 자, 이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문자로 기적이라고 한 번만 적어서 자, 입장을 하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보셨을 겁니다. 대부분 이런 소통방 들어가려면은 월 결제나 연 결제 해야 돼요. 자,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어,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께 단 일 원도 받지 않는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자, 오늘도 굉장히 힘드셨을 거 압니다. 아, 하지만 힘을 내시고요. 자, 저랑 같이 화이팅 하셔갖고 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자, 저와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이번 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면서 앞으로 다가올 이 산타랠리를 누릴 수 있는 주식시장의 주도주나 타점 분석, 후속 업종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면서 자, 구독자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오프라인 특별 세미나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특별히 증권가의 별 같은 분을 특별하게 초청을 해서 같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이름만 들으셔도 아실 만한 경제방송 출신 전문가와 함께 세미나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들고 계신 종목, 자, 그 종목의 방향성을 잡고 싶으신 분들, 자, 또 새로운 후속 종목을 잡고자 하시는 분들, 자, 참여를 해보시면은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세미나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자, 제 번호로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 초청이라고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